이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십칠 장 오십오 절부터 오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책 구약성경 사백삼십팔 쪽이고요. 사무엘상 십칠 장 오십오 절부터 오십팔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오십오 절부터 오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사울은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나아감을 보고 군사령관 아브넬에게 묻되 아브넬아 이 소년이 누구의 아들이냐? 아브넬이 이르되 왕이여 왕의 사심으로 맹세하옵나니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매 왕이 이르되 너는 이 청년이 누구의 아들인가 물어보라 하였더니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가 그의 손에 있는 채 아브넬이 그를 사울 앞으로 인도하니 사울이 그에게 묻되 소년이여 누구의 아들이냐 하니 다윗이 대답하되 나는 주의 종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우리가 저번 주 시간 가운데 같이 나눴던 말씀의 내용에 보면요, 십칠 장 오십 절에 보면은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라고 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었죠? 어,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나왔다라고 얘기하고 실제로 다윗의 손에는 칼과 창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 사람의 고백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었었는데요. 한 사람은 요나단이었고 그리고 한 사람은 다윗이었는데 요나단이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어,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고 앞으로 세워질 교회 임직자 되실 분들이 잊지 말아야 될 신앙 승리의 기준은 사람의 많고 적음을 척도로 삼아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어, 우리 모두가 만일 사람의 많음이 성공한 것이고 적은 것을 실패한 것으로 삼게 된다면 그 교회는 반드시 그 사람들을 많이 모을 수 있는 방법에 몰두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된다면 그 교회에서는요, 하나님의 역사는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어, 우리가 사람의 많고 적음을 척도로 삼아서는 안 된다. 요나단의 고백을 통해. 그래서 요나단이 여호와의 구원에서 사람의 많음이 중요하다고 여겼, 여겼다면 그는 그 전쟁을 이기기 위해서 더 많은 사람을 모아서 그 전쟁을 치르려고 했을 것입니다. 만약 그랬다면 요나단에 있어서 어, 이 전쟁의 승리의 비결이 사람의 많음에 달렸다라고 믿고 있었다면, 그랬다면 요나단은 사람이 사람을 더 많이 모아서 블레셋과의 싸움을 하기 위해 사람을 더 많이 모았을 것이고, 그렇게 됐으면은요, 무슨 일은 생겨나지 않아요? 이 요나단이 두 명, 요나단과 병기 맡은 자 두 명이서 블레셋 사람 스무 명을 이기고 그 스무 명 때문에 온 블레셋 사람들 마음에 두려움이 찾아와서 그 전쟁을 이겨버리는 그런 놀라운 역사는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그렇죠? 요나단이 이 전쟁의 승리의 비결이 사람의 많음에 달려있고 패배가 사람이 적음에 달려있다라고 여겼다면 요나단은 더 많은 사람을 모으기 위해서 기다렸을 것이고 더 많은 사람을 가지고 그 전쟁을 하려고 임하였을 것이고, 만약 그랬다면 무엇은 없다고요? 두 사람이 스무 명을 이기는 일은 없었을 것이고 스무 명이 그 수만 명의 블레셋 사람들을 이기게 만드는 하나님의 역사도 당연히 없었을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니까 단 두 명이 단지 스무 명을 쳤음에도 그 전쟁을 이기게 만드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셨음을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승리의 척도가 뭐냐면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린 것이 아니다 라는 것, 저와 여러분 그리고 새롭게 세워질 임직자분들이 잊지 말아야 될 고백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다윗이 고백하였던 것은 뭐냐면요, 뭐냐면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라고 해서 두 번째 다윗의 고백이 나왔죠. 요나단의 승리의 비결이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린 게 아닌 것처럼 다윗의 승리의 비결은 칼과 창이 우리의 승리를 결정짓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다는 겁니다. 어, 여러분, 전쟁은 분명 칼과 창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누가 더 좋은 칼을 갖고 있고 더 좋은 무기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전쟁의 승패가 좌우됩니다. 여러분, 하지만 교회의 승리의 비결은 칼과 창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도요, 좋은 학교를 들어가야 좋은 취업지가 생기고 그래야 인생에서 잘 지낼 수 있다고 하는, 마치 어, 많은 사람에게 최면과 같이 우리에게 주어진 생각들이 있어요. 우리 자녀가 좋은 학교를 들어가야 되고, 좋은 학교를 들어가야 좋은 취업지가 생기고, 좋은 취업지가 생겨야 우리 자녀가 더 행복해진다라고 하는 마치 최면 같은 함정의 논리가 있는데요. 저는 어, 신학교에서 조교를 오랫동안 했어요. 십 년 넘게 했어요. 조교를 하면서 다양한 과 부서에서 조교를 했을 때 그 중에 한 게 뭐냐면요, 졸업생들 취업조사라는 것을 합니다. 졸업생들 취업조사를 몇 년 동안 했는데요. 그러면 이 졸업생 취업조사라면 뭘 할 수 있냐? 우리 학교 졸업생들의 취업률, 어디에 취업했는지, 사대보험은 되는지 그것도 알 수 있지만 뭐도 알 수 있냐? 다른 학교, 전국에 있는 대학교의 취업률, 어떻게 취업하고 어디로 취업하고 얼만큼 취업이 됐고 그 자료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조교를 하면서 어, 그 취업률을 보니까 뭘 알게 됐냐? 여러분, 우리가 소위 알고 있는 좋은 학교, 그 소위 알고 있다는 좋은 학교가 취업이 잘 되냐? 그렇지 않아요. 좋은 학교이기 때문에, 많이 알려진 학교이기 때문에 취업이 잘 될 것 같은데 실제로 취업률을 보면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지 않아요. 그렇게 알려지지 않은 학교는 취업이 안 되냐? 그렇지도 않아요. 우리가 그 전국 학교의 취업률을 같이 볼 수 있는데 그 취업률을 보면은 어, 좋은 학교라 해서 많이 알려진 학교라 해서 취업이 확 좋아지고 그렇지 않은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것은요, 그 좋은 학교에 들어간 친구들은 좋은 학교에 들어간 만큼 뭐가 다르냐? 눈높이가 달라요. 눈높이가 다르니까 그 친구들은 어떤 취업지를 찾는 거예요? 자기 눈높이에 맞는 취업지를 찾아요. 우리가 생각하면요, 그 눈만 조금 낮추면은 취업이 잘 돼요. 근데 이 친구들이 그 눈을 못 낮춥니다. 이것 때문에 취업이 안 되는 거예요. 서울대 뭐 유명한 학교 학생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친구들은 거기에 맞는 취업지를 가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맞는 취업지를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거기 같은 레벨에 있는 친구들끼리 싸우니까 취업이 다 이렇게 취업이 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어, 부끄러운 얘기 같은 하나, 부끄러운 것도 아니죠. 잘 죄를 진 것도 아니니까요. 어, 제가 전도사 시절에 이제 소개로 이제 아가씨 소개를 이제 만난 적이 있어요. 어, 그 아가씨가 이화여대를 나오신 분이에요. 이화여대 아가씨를 처음 만났죠. 그래서 만나갖고 차 마시고 얘기하다 보니까 어, 이분이 이제 영어학원 강사하시고 그 다음에 얼마나 공부 열심히 하셨는지 독학으로 중국어를 해갖고 중국어 통, 통역을 하시고 막 이래요. 과는 그 과가 아닌데도 막 얘기를 해주는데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제 자신이 작아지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어, 너무 그렇고 굳이 그 소개로 만난 자리에서 이 아가씨가 자신의 월급도 얘기하고 그러면 그럴수록 제 자신은 너무 작아지고 나는 전도사인데 어, 당시에 우리 동기 신학생 동기 전도사가요. 당시 동사, 동기 전도사 결혼할 때 이제 그 양가 부모님한테 허락은 받아놓고 만나진 않은 상태에서 허락은 받아놓고는 이제 이 친구가 장인어른을 처음 만난 날이 있었어요. 우리 동기 한 전도사님이. 장인어른한테 이제 결혼 허락을 받아놓고 이제 처음 만났는데 장인어른이 물었어요. 이 친구한테, 이 전도사 친구한테. 그래, 자네 연봉은 얼마나 되나? 자네 연봉은 얼마나 되나? 했더니 이 친구가 그랬어요. 네, 삼백육십입니다. 장인어른이 음, 음료수를 마시다가 뿜었대요. 어, 자네 이제 결혼할 딸이 좋다 그러니까 결혼시키기로 다 했는데 그래 자네 연봉은 얼마나 되나? 네, 삼백육십입니다. 라고 얘기했고 깜짝 놀라셨다고. 근데 되돌릴 수 없으니까 월급이 아니라 연봉이 삼백육십이란 얘기에. 여러분 이게 우리 전사 시절에 일인 사실은 거의 뭐 저도 그 친구하고 다른 어, 그 친구보다 약간 더 좀 더 받을 정도인데 이화여대 이 아가씨 만나는 게 어휴 얼마나 제 자신이 작아지는지. 근데 이분이 뭐라 그러냐? 어, 진짜 이 되게 유명한 학원 강사도 하고 돈도 많이 버는데 자기 학원 그만둘 거래요. 왜 그만두냐면요, 창피해갖고 동기 선후배를 못 만난다는 거예요. 제가 들을 때는 굉장한 조건을 가지고 있는 아가씨였는데 창피해서 자기 학원 강사한다라는 걸 창피해서 어, 알리지 못한다. 여러분, 유명한 학교, 좋은 학교라고 해서요, 왜 취업이 안 되냐? 그들이 눈만 조금 낮추면 되는데 눈이 안 낮아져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요, 우리 인생을 판가름하는 것, 그것은 좋은 학교, 좋은 직장, 그게 아니더라고요.
어, 그것이 우리 인생과 우리 행복을 결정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보여지지만 그게 아니라 어디에 있어요? 우리 인생을 진짜 우리 인생의 복 있는 인생으로 판가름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 달려있다. 할렐루야. 우리가 이 사실을 잊으면 안 돼요. 제가 어, 조교 그렇게 해보니까 아무리 좋은 학교라도 물론 더 좋을 수 있지, 취업도 그렇고 더 좋은 직장 들어갈 수도 있지만 꼭 그것이 우리의 행복을 결정하는 것은 아니더라. 자, 오십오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오십오 절. 사울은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나아감을 보고 군사령관 아브넬에게 묻되 아브넬아 이 소년이 누구의 아들이냐? 아브넬이 이르되 왕이여 왕의 사심으로 맹세하옵나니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매라고 했어요. 어, 이 말씀에 보면요, 사울이 세 번 묻는데 너가 누구의 아들이냐? 이 아이가 누구의 아들이냐, 아들이라는 것을 세 번 물어요. 세 번 물었다는 것으로 알 수 있는 것은 사울이 그것이 굉장히 궁금했던 것 같아요. 어, 이 본문은 사실은 성경에 준 어, 어려운 난제 중에 하나인데요. 어, 사울이 다윗이란 소년이 누구의 아들인가를 세 번 묻는데 처음 물음은 다윗이 골리앗에게 나아갈 때 다윗의, 다윗을 뒤로하고 물었고요. 그 다음에 다시 그 물었던 군대 장관에게 어, 누구의 아들인지 알아보라고 다시 한 번 더 물었고요. 다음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돌아왔을 때 다윗에게 너가 누구의 아들인지 다시 묻습니다. 어, 소설 어린 왕자에 보면요, 이런 구절이 나와요. 어른들은 숫자를 좋아한다. 어른들에게 새 친구에 대해 말할 때 그들은 본질적인 것에 대해 물어보는 법이 없다. 어른들은 그의 목소리는 어떠니? 그애는 어떤 놀이를 좋아하니? 그 애는 나비를 수집하니? 따위의 말을 결코 하지 않는다. 그 대신 그애 몇 살이니? 형제는 몇이니? 몸무게는 얼마니? 아버지 수입은 얼마니? 따위만 묻는다. 그래야 어른들은 그 애를 속속들이 알게 됐다고 믿는 것이다. 만일 어른들에게 장밋빛 벽돌로 지은 예쁜 집을 봤어요. 창에는 제라늄이 있고 지붕에는 비둘기가 있고요. 라고 말하면 어른들은 그 집이 어떤 집인지를 생각해내지 못한다. 그들에게는 십만 프랑짜리 집을 봤어요. 라고 말해야 한다. 그러면 그때 그들은 야, 참 멋진 집이구나 라고 소리를 지른다. 어린 왕자에 나오는 이야기였는데요. 여러분, 사, 사울이 다윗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누구의 아들이냐?
사울은 다윗이 누구의 아들이라는 것을 궁금했습니다. 왜냐하면 사울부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사울부터 유력한 집안, 베냐민 지파 유력한 집안의 기스의 아들이었거든요. 사울부터 유력한 집안의, 사울 자신부터가 유력한 집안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그에게 있는 어, 다윗도 어, 어느 집안의 누구인지가 궁금했어요. 어, 그래서 그 아버지를 보면 다윗을 알 수 있을 것이라고 여겼어요. 그래서 너는 누구의 아들이냐 라고 물었고요. 또 다른 중요한 하나의 이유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사사기 이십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이런 구절이 나와요. 그때 그 성읍들로부터 나온 베냐민 자손의 수는 칼을 빼는 자가 모두 이만 육천 명이요, 그 외에 기브아 주민 중 택한 자가 칠백 명인데 이 모든 백성 중에서 택한 칠백 명은 다 왼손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면 조금도 틀림이 없는 자들이더라. 사울이 왜 다윗에게 너는 누구의 아들이냐 물었냐면요, 이것 때문에 그래요. 뭐냐면 지금 말씀해 보면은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나아감을 보고 할 때 이때 무슨 일이 있었냐? 골리앗을 향해 나아갈 때 사울이 자기 갑옷 입혀줬거든요. 허리에 칼을 차게 했거든요. 다윗이 자기에게 안 맞는다고 갑옷을 벗고 칼을 버리고는 뭘 들고 갔어요? 물매를 들고 갔어요. 그런데 사사기 말씀에 보면요, 이 베냐민 지파 중에 기브아 사람이라고 있는데 베냐민 지파 기브아 사람 중에 누가 있냐? 물매를 기가 막히게 던지는 특공대가 있어요. 이스라엘에서 물매 하면은 첫 손에 꼽는 게 누구냐? 베냐민 기브아예요. 이 베냐민 지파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베냐민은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데 이 말 자체가 전사를 뜻해요. 베냐민 지파는 오른손의 아들인데 전사예요. 전사 중에 전사가 누구냐? 베냐민 기브아 사람인데 베냐민 기브아 사람은 뭘로 유명했냐? 물매를 잘 던지는 거로 굉장히 유명했어요. 그런데 베냐민 기브아는 누구의 고향이냐면 사울왕의 고향입니다. 이스라엘에서 가장 싸움을 잘하는 사람들이 누구냐? 베냐민 사람이에요. 얼마나 싸움을 잘한다고요? 그들 별명 자체가 오른손의, 오른손의 아들이라 그래서 전사를 뜻해요. 그런데 전사를 뜻하는 베냐민 지파 가운데도 첫 손이 누구냐? 베냐민 기브아. 그 베냐민 기브아 사람은 뭘로 유명하다고요? 물매를 던지는 특공대가 있는 것으로 아주 유명해요. 근데 이 베냐민 기브아는 사울왕의 고향. 근데 여러분, 베냐민 기브아 물매를 잘, 잘 던지는, 이스라엘에서 물매하면 제일 기억나는 것이 베냐민 기브아인데, 다윗이 전쟁을 앞두고 뭘 들고 나갔어요? 물매를 들고 나갔어요. 갑옷을 입히고 칼을 차고 나가라 했는데 그거 안 맞는다 하고는 자기 물매를 챙기고 나가고 나니까 그 뒷모습을 보고는 사울이 누구에게 묻냐? 군사령관 아브넬에. 아브넬은 누구냐? 아브넬은 사울과 친척이, 같은 베냐민 지파 친척이. 그러니 뭘 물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아이 아버지가 누구냐라는 것은 무엇이죠? 다윗이 물매를 든 모습을 보니까 나중에는요, 물매를 가지고 정말 골리앗을 쓰러뜨린 모습을 보고 나니까 더, 더 궁금했던 거예요. 뭐로? 너 혹시 베냐민 기브아 사람이니? 너 혹시 전사니? 자, 여러분 보세요. 베냐민 지파 자체가 오른손의 아들, 전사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그 전사라는 뜻을 갖고 있는 베냐민 지파 가운데 첫 손에 꼽는 게 누구라고요? 베냐민 기브아. 이 베냐민 기브아 사람이 뭘로 유명했다고요? 이스라엘 전역에서 물매 잘 던지는 사람들로 유명했다. 우리로 치면 특공대예요. 근데 베냐민 기브아는 사울왕의 고향. 그런데 다윗이 전쟁을 하려고 뭘 들고 갔다고요? 그 물매를 챙겨 나갔다. 그걸 보고 나니 사울이 궁금한 거예요. 혹시 저 아이가 나와 같은 베냐민? 혹시 기브아 사람이 아닐까? 너희 아버지가 누구지? 이 아이가 이 정도면 아버지는 또 얼마나 대단할까? 누구한테 배웠을까? 하고서 여러분, 어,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요. 사울왕은, 사울왕은 베냐민 기브아 출신의 전사예요. 그래서 다윗이 자신의 기브아 출신 사람들이 잘 썼던 물매를 들고 나가니까 이 아이도 혹시 전사가 아닐까라고 궁금했던 거예요. 하지만 우리 잘 알고 있죠. 다윗은 전사가 되려고 물매를 취한 게 아니에요. 다윗이 물매를 갖고 가는 이유는 뭐냐면요. 물매를 썼던 이유는 다윗은 전쟁에서 이기는 전사가 되기 위해서 물매의 기술을 키운 게 아니라 자신이 돌보는 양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전쟁에 참여한 이유도 골리앗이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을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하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전사로 부르시는 게 아니에요. 싸움 잘하는 사람, 나가서 이기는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물매의 기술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앞에 나와 싸우는 사람을 바라시는 것도 아니고 물매의 기술이 있는 것을 하나님이 바라시는 거죠. 사울은 깜짝 놀랐죠. 저 아이가 혹시 정말 나와 같은 전사는 아닐까? 저 아이가 정말 나와 같은 베냐민 기브아 출신은 아닐까? 혹은 베냐민 출신의 가족이 있진 않을까? 하고 많은 관심을 기울였죠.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 하나님은요, 다윗을 전사로서 부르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전사가 되기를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다윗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건 뭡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아니, 하나님은 우리가 전사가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으로 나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사울의 눈에는 다윗이 전사처럼 보였을지 모르고 같은 베냐민 지파처럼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다윗은 전사가 아니라 목동이었습니다. 그런 목동을 하나님이 쓰시니 사울의 눈에는 고향 기브아 사람들처럼 물매를 들고 싸우는 전사처럼 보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들, 임직, 세워질 임직자 여러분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다윗이 전사이기 때문에 이긴 게 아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이긴 것이다. 우리가 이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전사여서 이긴 게 아니다. 물매를 잘 던져서 이긴 것도 아니다. 무엇 때문에 이겼다고요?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서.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함께해 주실 때 이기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의 모습은 정말 전사 같았어요. 물매를 들고 이스라엘에서 베냐민 기브아는 전사 중에 전사인데 그 전사 중에 전사가 뭘로 유명하다고요? 물매로 유명한데 다윗이 물매를 들고 나아가니 이 아이도 그 전사가 아닐까? 여러분, 우리가 이걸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전사에서 이긴 게 아니고 물매를 잘 던져서도 이긴 게 아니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서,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해 주실 때 우리가 우리도 이길 수 있는 것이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요, 우리도 다윗처럼 물매의 기술을 가지고서 의지해서 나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다윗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승리의 비결이라는 것을 믿으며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같이 한 목소리를 잠시 기도하고